안녕하세요, 돼지모찌입니다. 오늘은 증장 계정입니다. 저번 화 때 도사허 사냥 이후에 시청자 형님들께서 루드라의 혼이 돈이 더 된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번에 한번 잡아보려고 월천기문에 진입해 주었습니다. 루드라의 혼을 사냥해 주면서 가까운 맵인 경우 야차명왕이 천공을 쓰기도 전에 루드라의 혼과 같이 등장하는 건달바의 혼이 얼음 팔괴 스킬을 전투 시작하자마자 본진에다가 써버려가지고 본캐가 터질 일이 많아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사냥터였는데요. 그리고 먼저 잡아줘야 할 건달바의 혼을 쓰러뜨리지 않을 경우에 루드라의 혼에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신경을 써야 하는 점도 사냥을 오래 하는 저에겐 스트레스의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천공을 써줘도 본진이 많이 터지는데 제 허접한 컨트롤로 고명갑이 없는 야차를 사용했다면 지금보다 엄청 터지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홈천주를 팔고 고명갑을 구입해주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루드라의 혼을 사냥할 때 본진이 안 터지는 팁이 있으신 형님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정보 공유해주시면 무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귀찮은 요소가 많았던 루드라의 혼 사냥이었지만 형님들의 댓글처럼 도사허 사냥보다 훨씬 많이 우수수수수수수수수 떨어져주는 상제템을 보면서 위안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형님들께서는 이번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번 주도 호또와 함께 충북 음성군에서 주관하는 오감만족 새싹 체험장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주는 주말 오전 직원이 못 나온다고 해가지고 호또와 함께하는 나들이는 못 가는 거 아닐까 싶었지만 발빠른 모찌 부인님께서 오감만족 새싹 체험장을 예매를 해두어가지고 퇴근 후 호또와 신나게 놀다 왔습니다. 호또와 같이 갔던 실내 놀이터는 호또가 두 돌 정도 전에 갔다 왔던 게 마지막이었는데 그때는 호또가 키즈카페에서 뛰어놀기엔 조금 어려가지고 즐길만한 놀이기구가 많이 없어서 아쉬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와, 다 획득이야.
저번 주 중에 모찌부인님과 대화할 때 호또가 어느 정도 컸으니 키즈카페 같은 실내 놀이터에서 재밌게 노는 걸 보고 싶다는 제 말을 기억해줘가지고 오감만족 새싹 체험장을 예약해준 모찌부인님 덕분에 제 바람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 호또가 다니는 어린이집에서는 오감만족 새싹 체험장을 한 달에 한 번씩 방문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오감만족 체험장이 익숙한 호또가 저를 데리고 이곳저곳 좋아하는 놀이기구를 설명해주는데 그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또 이렇게 좋아하는데 키즈카페를 자주 못 가준 게 미안하기도 했던 하루였습니다.
뭐야?
거상으로 돌아가서 요즘 댓글들을 보면 치요메를 영입하라는 형님들의 댓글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무과급 풀보텟을 컨셉으로 유튜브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사냥이 불가능한 전설 장수는 풀보텟까지 필요한 경험치량이 많아가지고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본캐, 각증장, 군다리, 야차명왕에 강주박을 써주는 코끼리까지 넣어주면 남는 용병칸이 일곱 칸인데 중국 국적에서 키울 수 있는 치요메의 재료인 무도가를 동방은하까지 키워준 뒤에 일본으로 넘어가서 각성 아즈미와 세스노카미를 키워주고 나머지 세 칸의 용병칸엔 부동명왕의 재료를 leveling 해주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치요메는 언제 나오냐 하신다면 제 계획대로 진행을 해준다면 풀백작 경험치까지 포함해서 풀백까지 육십억, 무도가 이백오십 레벨까지 삼백억, 동방불패 이백오십 레벨까지 삼백억, 중국에서 총 육백육십억의 쩔경을 먹여준 뒤에 일본으로 넘어가서 풀백하는 경험치 포함 천이백육십억의 경험치를 먹여주면 되는데 거기까지 총 천구백이십억의 노단거 쩔경을 먹여줘야 하는 멀고도 먼 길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첫 전설장수 영입보다 명왕 삼총사가 먼저 나올 것 같습니다만 귀서를 최대한 적게 먹이는 한에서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번 고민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루드라의 혼을 사냥하다 보니 증장천왕의 경험치를 삼백억 다 먹여줘가지고 저는 하산해 주었습니다. 증장천왕 삼백억 경험치 먹일 동안 사냥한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건달바에 부서진 시타르 팔백칠십일 개, 부서진 팔찌 팔백오십삼 개, 루드라에 끊어진 활 이백칠십사 개, 마우라기에 부서진 목걸이 백사십일 개, 작은 물의 속성석 구십팔 개, 물의 인장 오십육 개, 철질려 구십구 개, 달의 인장 이십사 개, 물의 정령석 이십일 개, 불의 결정체 다섯 개, 바투의 장갑 한 개 먹었습니다. 건달바에 부서진 시타르, 부서진 팔찌, 마우라기에 부서진 목걸이, 철질려, 불의 결정체는 상제해 주었고 루드라에 끊어진 활, 작은 물의 속성석, 물의 인장, 달의 인장, 물의 정령석은 유기전에 올려주었는데 루드라에 끊어진 활이 다음 사냥터 정상까지 팔려주지 않으면 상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상제부터 진행해 주었습니다. 상제 총 팔억 팔천삼백육십칠만 삼천오백육십삼 냥 나왔고요. 다음은 유기전입니다. 유기전 총 칠억 칠천칠백삼십육만 냥, 상제 유기전 합해서 십육억 육천백삼만 삼천오백육십삼 냥, 각성 증장천왕 경험치 백억당 오억 오천삼백육십칠만 칠천팔백오십사 냥이 나와줬는데 도사 헛대 백억당 수익이 삼억 칠천삼백육십팔만 삼천칠백오 냥 나온 걸 보면 수익이 일억 칠천만 원 정도 더 나와줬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도사 허의 경험치가 루드라의 혼 사냥 경험치보다 한 판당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은 걸 감안하면 이래저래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사실상 도사 허의 사냥이 경험치로 보나 돈으로 보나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판단은 형님들께서 해주세요. 그리고 돈이 어느 정도 벌려가지고 그동안 미뤄왔던 명왕들의 레벨 확장을 해주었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자금으로는 명왕 두 명 중에 한 명만 해줄 수 있어가지고 leveling이 비교적 어려운 야차명왕부터 해주려고 합니다. 레벨 확장에 필요한 재료는 각성석의 조각 이십 개, 영웅의 영혼석 오십 개, 생명의 비약 한 개가 필요한데요. 각성석의 조각은 지금 네 개가 있으니까 나머지 열여섯 개는 유기전에서 일억 천팔백이십이만 사천 냥에 구매를 해주었고, 영웅의 영혼석은 전부 있고, 생명의 비약은 사통에도 써보고 했지만 파는 분이 계시지 않아가지고 다음에 살까 또 싶었거든요. 그런데 더 이상 미루기가 싫어가지고 저작거리 좌판에 있는 매물을 십구억 이천오백만 냥에 구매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광려산 정상에서 야차명왕의 이백육십 레벨까지의 레벨 확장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부터 잡아보고 싶은 몬스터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악몽의 근원 이 층으로 올라가 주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거상 무과금 각성 증장천왕 루드라의 혼 정산편 끝!